성령을 받으면 우리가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기 때문에, 일반적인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, 우리가 변화되기 때문에, 속사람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 자체가 부흥 자체예요. 성령이 임하고 성령의 능력을 받고 그리고 땅끝까지 가라.
아멘.
너는 부흥하기 위해서 막 기도하고 금식해라. 주님 말씀 안 했어요. 성령을 받으라. 어.
아멘.
성령 받는 것이 급선무.
아멘.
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성령을 받아야 되고 성령 충만해야 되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땅끝까지 갈 수 있게 돼요.
아멘. 아멘.
성령이 그때서야 인도하셔요.
아멘.
그걸 딱 잘라버리고 우리가 부흥시키겠다? 비정상적인 교회 성장, 괴물 같은 교회가 되는 거. 건물만 커지고 목사들은 교만해지고 군림하고 돈에 눈이 멀고 명예에 눈이 멀고 한 자리 해먹겠다고 그렇게.